안녕하세요, 경장입니다. 매도된 물건 부천시 심곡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편에 있는 유창팰리스라는 다세대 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교육생이 오백이 호를 낙찰을 받으셔서 단타 매도를 삼 개월 만에 하셨고요. 엘리베이터 있는 단지니까 오 층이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연식이 십구 년식입니다. 지어진 지 오 년밖에 안 됐어요. 주변을 보시면 다 빨간 벽돌 빌라, 오래된 빌라들 밖에는 거의 없거든요. 그 중에서 떡하니 우리께 오 년밖에 안 된 준신축급이니까 아무래도 이 동네를 보시는 분들의 가격만 맞는다면 우선순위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얼마에 낙찰이 됐냐? 최초 감정은 이억 육백만 원에 됐습니다. 두 번 유찰이 돼서 일억까지 떨어졌을 때 일억 사천만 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 등과의 차이는 백삼십만 원. 최저가 일억이었는데 그래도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을 더 쓴 거예요. 매도가 일억 팔천 구천에 가능한 물건이었으니까 그 조사를 정확하게 하고 입찰을 하셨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낙찰을 받으셨고요. 계약서를 쓴 게 이제 삼월, 그래서 잔금은 사월에 받으실 예정입니다. 차익이 세전으로 사천만 원. 보증공사에서 갖고 있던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부천의 보증공사 물건이 대항력 포기된 채로 나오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좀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천은 좀 매도가 되고 있으니까 단타 매도를 보시는 분들은 대항력 포기 물건, 포기가 되면 권리 분석이 깨끗해지는 물건입니다. 일부는 또 불법 점유자가 있을 수는 있으나 이 물건 같은 경우에 불법 점유자가 없었거든요. 명도비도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그냥 빈집이었어요. 일억 팔천에 매도되는 물건이 일억까지 떨어져 있는데 두 명밖에 안 들어왔다는 것도 상당히 놀라운 거죠. 입지를 설명드리면 여기는 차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부천역이 있고요. 부천 남중학교, 도원초등학교, 그리고 경영고등학교, 정명고등학교까지 학군들도 잘 자리 잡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부천이란 동네 자체가 접근성이 좋아요. 서울 가기도 좋고 인천 가기도 좋고. 지금 주차 공간 여기에는 두 대, 그리고 장애인 주차까지 있지만 이 옆에까지 우리 주차 공간입니다. 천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높아요. 일렬 주차가 아니라서 새벽에 차 빼주세요 이런 걸 안 해도 됩니다. 요즘 지어지는 빌라들은 법적으로 주차 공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런 공간이 나오는 거죠. 로비로 가는 진입로는 이쪽입니다. 한번 집 내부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아, 들어오자마자 느낀 게 이 목재에서 나는 이 나무 냄새가 너무 좋네요. 향긋하고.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 거실입니다. 이쪽에 아마 티비를 두고 소파를 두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창을 열면 사실 여기가 개방감이 뭐 그렇게 좋진 않으나 잠시 뒤에 보여드릴 추가적인 공간이 사실 매료시킨 게 아닌가, 매수자를. 거의 아파트 샤시처럼 굉장히 크게 되죠. 보통은 한 삼분의 이 정도만 샤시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 전체가 다 샤시입니다. 창을 다 열면 통풍이 굉장히 잘 되겠죠. 전용 면적이 열세 평인데 사실 열세 평처럼 안 보이거든요. 왜냐면 이 거실과 주방도 아예 분리가 돼 있고요. 방 두 개, 또 추가적인 공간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이쪽에 오시면 바로 뒤편에 화장실 공간이 있습니다. 오히려 화장실은 굉장히 큰 편이에요. 열세 평 치고는 변기, 세면대, 샤워기, 샤워 커튼 같은 거 놓으면 물 튀는 것도 좀 방지할 수 있겠죠. 각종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것들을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일과 여기에 해바라기 샤워기 교체 정도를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지만 비용이 이천십구 년식 건물 치고는 좀 나왔거든요. 그 이유가 타일이랑 이런 부속품들 같은 걸 일부 교체를 했기 때문에 비용이 좀 나왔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주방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이쪽으로 돌아서 오시면 주방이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있습니다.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빌트인으로 세탁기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왜냐면 세탁기를 또 별도 공간으로 두려고 하면 공간 차지를 많이 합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 부분에서는 우리 교육생이 손댄 게 전혀 없습니다. 주방에 창이 있고 없고가 이것도 되게 커요. 왜냐면 조리를 하다 보면 냄새나는 요리를 할 수도 있는데 창이 없으면 환기가 안 되거든요. 창이 있는 게 또 큰 메리트고, 큰 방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공간인데 안방에 화장실은 없습니다만 저는 여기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돌아서 가보니까 여기 뭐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화장대, 화장대가 빌트인식으로 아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아예 붙어 있어요. 요 수납 공간도 상당한데 요 위에까지 수납입니다. 여성분들 화장품이나 이런 거 미리 사놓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안에 넣어 놓을 수 있는 거죠. 열세 평 치고는 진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정말 많겠다 생각이 드네요. 이런 조명도 갖춰져 있어가지고 이런 목재로 되어 있는 것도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방이 일단 그냥 큽니다. 이제 작은 방으로 가면 자녀들이나 쓸 수 있는 작은 방, 아니면 서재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무난해. 여기는 부엌 쪽도 그러고 좀 요 라인이 막혀 있긴 합니다. 메인 창 쪽이. 내가 개방감을 느끼고 싶다 하면은 아까 우리가 보지 않았던 문 쪽이 있었죠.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문도 달려 있어서 외풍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차단할 수 있고 소음 차단에도 중문이 굉장히 효과적이죠. 그래서 많은 세대들이 중문을 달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비밀의 공간이 있는데 엘리베이터 있는 오 층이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경매 물건 보실 때도 엘리베이터 있는 오 층은 이런 포인트들을 보시면 좋아요. 탑층이기 때문에 별도의 서비스 면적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이렇게 베란다 공간, view가 일단 너무 좋고 다행히 우리 층보다 다 낫죠. 여기가 지금 부천인데 부천 일대가 좀 조망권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교육생의 또 인테리어에 투자한 게 이런 조명, 이건 사실 얼마 안 하지만 가림막, 이거를 그냥 컨테이너 재질로 그냥 덮어버리면 위반 건축이거든요.
와.
밤이 됐을 때 여기 조명 들어오고 딱 이 지붕까지 덮여져 있으면 야, 썸네일 하나 따라. 아, 조명 딱 켜지고 이러면 <laughs> 위반 건축 없이 지붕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이런 게 있으면 사실 비도 어느 정도 막아주고 위반 건축은 피할 수도 있는 거죠. 베란다 나왔을 때 이 정도 view면은 저게 다 용서가 되는 거지. 만약에 베란다 나왔는데도 막혀 있었다 그러면 사실 좀 거래를 안 했을 것 같아. 뭐 이렇게 막혀 있어 좀 답답해 라고 했다가 테라스 한번 나와보고 그냥 끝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집을 둘러봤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얼마의 수익이 났냐, 수익률은 얼마냐, 이걸 한번 브리핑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일억 사천만 원에 낙찰 받아서요, 매도를 일억 팔천에 하셨습니다. 낙찰은 십이월 십구일, 매도는 잔금 기준으로 사월 이십오일, 사 개월 정도가 걸리셨어요. 취등록세 삼백이십만 원 지출하셨고요. 이사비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대항력 포기 물건이었고 비밀번호 받아서 들어오니까 빈집인 상태였고요. 인테리어비를 약 오백구십만 원 정도 지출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아까 저 가림막 백이십만 원 정도 지출이 됐고요. 보일러 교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대출이자는 백팔십만 원 지출을 하셨고요. 중개수수료 칠십만 원 해서 총 비용이 천백육십만 원. 근데 매도 차익이 크니까 천백육십만 원 낼 수 있는 거죠. 실제 통장에 남는 돈은 이천팔백사십만 원. 이천팔백사십만 원을 내가 얼마 투자를 해서 벌었냐가 중요하겠죠. 그게 수익률이고, 초기 투자금은 삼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양도소득세까지 계산을 하면 오백만 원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소득세까지 제외하면 이천사백사십만 원. 수익률로 치면은 얼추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게 되죠.
다 여러분들 같은 비슷한 수준이에요. 수업을 하면서 이제 미션 제공을 하는데 보시면 낙찰 받으신 분들이 그 미션을 되게 성실히 수행하신 분들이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봐서도 교육뿐만 아니라 내가 평일 시간에도 좀 활용을 해서 미션을 통해서 제 교육을 잘 따라오시면 결과를 누구든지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모든 것들을 우리 교육생이 다 하는 게 아니라 명도, 인테리어 이런 부분도 저희가 다 연결을 해드리기 때문에 본인은 사실 일하면서 그냥 전화 받고 문자하고 이런 거밖에 사실 거의 없거든요. 심지어 이 집은 명도가 돼 있는 집이었어요. 여러분들도 물건 보실 때 대항력 포기 물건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초보자들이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명도잖아요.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이사 나가라고 하는 게 되게 부담이거든요. 그런 걸 안 해도 될 뿐더러 대항력이 포기됐기 때문에 권리 분석도 깨끗해지는 거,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사실 하락장에서 투자할 수 있는 것에 되게 큰 메리트입니다. 활용을 백 번 하셨으면 좋겠어요. 걱정거리를 이겨내고 받으신 분들이 얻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 이런 물건이 상승장에 나왔다? 절대 이 가격에 못 받고요. 두 명밖에 안 들어오지 않아요. 열 명 이상 들어옵니다. 아파트 시장도 좋지 않다고 하는데 그 시장 안에서도 빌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교육 때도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높은 수익률, 내가 원하는 금액을 벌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